제3 장. 루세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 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팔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내할 일을 내게 알게 하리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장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도미의 끝에 누는지라. 루시 가마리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내가 누구냐? 나는 당신의 여종 루시온이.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되미니이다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혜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 말대로 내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무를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루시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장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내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루색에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 라 루시 시어머니에게 가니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루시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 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제 사장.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연물을 짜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앉지라. 그가 와서 앉음에. 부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지라 그들이 앉음에 부아스가 그 기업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옴이가 우리 형제 엘리멜릭의 소유지를 팔려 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모르려면 모르려니와 만일 내가 모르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모를 자가 없느니라. 그가 이르되, 내가 모르리라. 하니 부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루색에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모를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모르지 못하노니 내가 모를 것을 내가 모르라. 나는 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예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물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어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살아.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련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루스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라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알레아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라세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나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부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훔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물을 짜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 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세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불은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소론을 낳고 헤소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부아스를 낳았고 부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제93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큰 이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무궁하시리이다.